오늘은 유리수의 활용 세 번째 경시유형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활용의 좀 중요한 부분들, 좀 알아야 될 성질들에 대해서 오늘 공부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힘을 내시고 여러분 잘하실 수 있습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다음 수학물들이 중1-1에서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랍니다. 4개의 유리수 이렇게 있는데 선택한 두 수를 AB라 했을 때 A 나누기 B 값 중에서 제일 큰 게 A, 제일 작은 게 B라고 하겠습니다. 그때 A 빼기 B 값을 구하라는데 일단은 절대 제일 클라면 그냥 부호 무시하고 했을 때 절대치 제일 큰 거에서 제일 작은 걸로 나누면 되죠. 근데 여기 절대치가 얘가 두 개가 제일 크죠. 그리고 그 다음 얘고 얘가 절대치가 제일 작죠. 그래서 이제 이거 나누기 이거 하면 되는데 절대치만 클라면 근데 양수가 돼야지 큰 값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4분의 5에서 마이너스 2분의 1로 나눴을 때 이 값이 제일 크겠죠. 마이너스 4분의 5 곱하기 마이너스 2가 되니까 2로 캔슬 되니까 2분의 5가 A가 되겠고 B도 똑같아요. 가장 작은 값이 되려면 절대치는 제일로 크고 이제 부호는 마이너스 만들면 되니까 절대치 제일 큰 거에서 절대치 제일 작은 거 나누되 이번에 마이너스 만들었으니까 플러스를 갖고 오면 되겠죠. 플러스 4분의 5 나누기 마이너스 2분의 1 하니까 계산 똑같죠. 부호만 바뀌죠. 부호만 마이너스 2분의 5가 되겠죠. 그래서 A 빼기 B는 2분의 5 빼기 2분의 5가 되니까 2분의 10이니까 5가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그림과 같이 전개도를 접어 직육면체를 만들려고 했을 때 마주보는 면의 수가 적힌 수가 서로 역수래요. 역수일 때 이 값이 얼마냐 물어봤죠. 그럼 4분의 1의 역수가 4니까 요거 마주보는 면이 여가 있죠. 4가 되겠고 3의 역수가 3분의 1이니까 C가 3분의 1 되겠고 요거랑 얘랑 마주보고 A랑 마이너스 0.16이랑 마주보죠. 그런데 요거는 마이너스 100분의 16이 되겠고 약 4로 나누면 마이너스 25분의 4가 되겠고 요거 역수니까 마이너스 4분의 25가 되겠죠. 마이너스 4분의 25가 되겠고 자, 이제 요거 계산해 볼까요? A가 마이너스 4분의 25가 되겠고 곱하기로 바꿔요. 곱하기 3분의 B, B가 4죠. 3분의 B 곱하기 C, C가 3분의 1이죠. 4가 캔슬되고 나머지 캔슬되는 거 없죠. 마이너스 9분의 25가 답이 되겠죠. 두 유리수 AB에 대해서 수직선 위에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을 A 동그라미 B로 나타낸대요. 그러니까 A가 A고 B면은 같은 거리에 있으면 여기를 말하죠. 여기 거리가 같은데 이걸 말하는데 가운데 점은 2분의 A 더하기 B 두 수의 평균이란 거 꼭 외우셔야 되죠. 이 거리는 큰 것 빼기 작은 거 하면 되는데 거리는 이렇게 구하고 중점은 두 개 평균이다. 이걸 꼭 외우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건 평균이 되겠죠. 3분의 1과 4분의 1의 평균이 얼마죠? 두 개 더하면 12분의 4 더하기 3이니까 12분의 7이 되겠고 나누기 2 해야 평균이 되겠죠. 그럼 곱하기 2분의 1 한 거랑 똑같으니까 24분의 7이 되겠고 2분의 1과 24분의 7의 또 평균 구해야겠죠. 이거 24분의 12죠. 24분의 12에다가 7 더하니까 19가 되겠죠. 또 나누기 2 하겠죠. 나누기 2니까 곱하기 2분의 1 하면 되겠죠. 그래서 답은 48분의 19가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수직선 위에 4개의 수 마이너스 4분의 3, x 마이너스 3분의 1, y에 대응하는 점을 차례로 나열하면 4점 사이 간격 일정하대요. X 나누기 y 값을 구하래요. 그러면 이렇게 그렸을 때 얘가 마이너스 4분의 3, 얘가 x 마이너스 3분의 1, y가 되는데 이 간격이 전부 다 같대요. 간격이 같으니까 그때 이제 x, y를 먼저 구해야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4분의 3부터 마이너스 3분의 1까지가 두 칸이죠. 두 칸의 길이가 얼마죠? 길이는 요거에서 요거 빼면 된다 했죠. 마이너스 3분의 1 빼기 빼기 4분의 3이니까 더하기 4분의 3 되겠고, 12분의 마이너스 4 더하기 9가 되니까 12분의 5가 되겠죠. 이 두 칸의 거리가 12분의 5니까 이 두 칸의 거리가, 한 칸의 거리는 다시 나누기 2 하면 24분의 5가 되겠죠. 이 한 칸의 거리가 얼마죠? 24분의 5, 이 한 칸의 거리가 24분의 5, 이 한 칸의 거리가 24분의 5가 되겠고, 그러면은 x는 여기다 24분의 5 더하면 되니까 얘가 24분의 얼마죠? 24분의 18이니까 거기다 24분의 5 더하니까 24분의 마 13이 x가 되겠고, 여기다가 24분의 5 더한 게 y죠. 이거는 마이너스 24분의 8이니까 24분의 5 더하면은 y가 24분의 마3이 되겠죠. 5를 더하니까 이렇게 되겠고, 그럼 이제 끝났죠. 지금 x 나누기 y 값 구하라 했죠. 그래서 24분의 마이너스 13 나누기 이건데 이제 곱하기로 바꾸고 역수취하면 되겠죠. 마이너스 3분의 24가 되니까 24 그냥 캔슬 되죠. 그래서 마마니까 뿔 되겠죠. 플러스 3분의 13이 답이 되겠죠. 그 다음에 23분의 75를 이런 식으로 쓰라는데 이거를 번분수라고 해요. 번분수라고 하는데 번분수는 어떻게 계산하냐? 자, 오늘 번분수 이렇게 바꾸는 거 번분수라는데 어떻게 바꾸는지 가르쳐 드릴 테니까 테크닉 잘 익히시기 바랍니다. 이걸 대분수로 써요. 대분수로 쓰면 몇과 몇 분의 몇이죠? 3과 3 더하기 23분의 60, 이거 3배면 69니까 69 빼면은 6이 되죠. 그래서 A가 3이 되겠고, 이제 A가 3이 되겠고, 다시 이거를 3은 이제 그대로 쓰는데 이걸 역수 취하면 23분의 6이 되고, 역수 취한 다음에 다시 역수 취하면 23분의 6 되죠. 6분의 23, 죄송합니다. 6분의 23. 6분의 23. 이거 다시 쓸게요. 죄송합니다. 6분의 23이라고 쓰고, 이거 역수취했는데 다시 역수취하면 얘랑 같죠. 다시 그럼 이제 1보다 작은 수였는데 역수취하니까 1보다 커졌죠. 그래서 이거를 다시 대분수로 써요. 몇과 몇 분의 몇이죠. 6, 3, 18, 6, 4, 24니까 세 번밖에 안 들어가죠. 6분의 5가 되겠죠. 그래서 B도 3이 되겠고, 이게 A가 되고 이게 B가 되고, 그 다음에 6분의 5를 다시 역수치해요. 역수치하면은 3 더하기 1 쓰고 5분의 6 되겠죠. 5분의 6이 되겠고, 이제 5분의 6을 다시 대분수로 쓰면 어떻게 되죠? 3 더하기 1 더하기 3 더하기 1가 5분의 1이죠. 1가 5분의 1이 되겠죠. 그래서 C가 1이고 D가 5가 돼요. C가 1이고 D가 5가 되고, C가 1이고 D가 5가 되고, 그리고 번분수는 언제 끝나냐면 여기가 1로 끝나면은 번분수가 끝나는 거. 이거 역수 취해봤자 요거 다시 역수 취해봤자 1 쓰고 역수 취해봤자 1분의 5인데 다시 그냥 얘랑 똑같죠. 그래서 계속 바꿔봤자 똑같은 거 반복이니까 번분수는 여기서 끝나요. 그래서 3, 3, 1, 5가 답이 되겠고, 다 더하면은 6이고 7이고 12가 답이 되겠죠. 그 다음에 부분분수예요. 부분분수. 부분분수는 뭐냐, a, b분의 1은 a분의 1 빼기 b분의 1이라 쓴 다음에 b 빼기 a분의 1을 곱하는 게 이거랑 이거랑 같다는 게 부분분수인데, 그러니까 이건 증명은 간단하죠. 요거 통분하면 a, b분의 1, 요거 통분하면 a, b분의 여기다 b 곱했으니까 여기다 b 곱하면 b가 되겠고, 빼기 이건 a, b분의 여기다 a 곱했으니까 여기 a가 되겠죠. 이렇게 되는데, 그럼 얘랑 같으려면 요걸 없애야겠죠. 요걸 없애야 되니까 앞에다 b 빼기 a분의 1을 붙이면 되겠죠. 그러면 a, b분의 1이 나오겠죠. 이렇게 된다는 거. 이걸 부분분수라고 해요. 그래서 1 곱하기 2분의 1은 1분의 1 빼기 2분의 1 되고, 앞에 굳이 하나 붙이자면 2 빼기 1이 1이니까 1분의 1이 붙은 거죠. 쓰나마나 하니까 안 썼죠. 이것도 3 빼기 2가 3 빼기 2가 1분의 1이니까 앞에 쓰나마나 하니까 안 썼고, 2분의 1 빼기 3분의 1 이렇게 쓸 수가 있겠고, 그러면 요걸 계산하는데 얘는 3 곱하기 4분의 1이고, 얘는 4 곱하기 5분의 1이고, 얘는 5 곱하기 6분의 1이고, 따다다다 6 곱하기 7, 7, 8에 56, 8, 9, 72, 9 곱하기 10, 막판이 뭐가 되죠? 10 곱하기 11분의 1이 되고, b 빼기 a는 다 1이에요. b 빼기 a는 다 1이 되니까 요거는 1이니까 쓸 필요가 없겠죠. 쓸 필요가 없고 요것만 쓰면 되겠죠. 3분의 1 빼기 4분의 1, 4분의 1 빼기 5분의 1 더하기 5분의 1 빼기 6분의 1 되겠고, 더하기 따다다다다 10분의 1 빼기 11분의 1이 되겠고, cancel 되죠. 이제 이렇게 cancel되고 이렇게 cancel되고 계속 cancel되니까 처음에 수랑 마지막 수만 남겠죠. 그래서 3분의 1 빼기 11분의 1이 되겠고, 통분해서 쓰면 33분의 11 빼기 3이 되니까 8이 답이 되겠죠. 33분의 8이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번분수죠. B 빼기 A가 얼마죠? 2분의 1이죠. 2죠. B 빼기 A가 2고 B 빼기 A가 2고 B 빼기 A가 2고 B 빼기 A가 2고 B 빼기 2니까 다 2분의 1로 묶고, 요게 이제 전부 다 이게 2분의 1 되죠. 2분의 1 다 똑같으니까 2분의 1로 묶고 나머지만 쓰면 되겠죠. 요거는 1분의 1 빼기 3분의 1이고 2분의 1은 묶었으니까 통째로 묶고, 얘는 3분의 1 빼기 5분의 1, 얘는 5분의 1 빼기 7분의 1, 얘는 7분의 1 빼기 9분의 1, 얘는 9분의 1 빼기 11분의 1이죠. 9분의 1 빼기 11분의 1 이렇게 되겠고, 이렇게 되겠고, 또 cancel이 되죠. 얘랑 얘랑 cancel되고 얘랑 얘랑 cancel되고 얘랑 얘랑 cancel되고 얘랑 얘랑 cancel되니까 뭐만 남죠? 2분의 1 붙이고 1 빼기 11분의 1이 남겠고 2분의 1 곱하기 11분의 11이니까 거기서 11분의 1을 빼니까 11분의 10이 되겠죠. 2는 cancel되고 11분의 5가 답이었던 것이었던 것이죠. 재밌죠? 신기하죠? 멋있죠? 자, 그 다음에 8번 4개의 정수 A, B, C, D가 있는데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마이너스 2고 D가 마이너스 4일 때 이 값이 얼마냐요? 그러면 그냥 A, B, C 이걸 만족한 정수 아무거나 찍어가지고 집어넣어도 답은 나와요. 답은 나오는데 우리는 멋있잖아요. 이렇게 그런 촌스러운 방법으로 하지 말고 좀 멋있게 분배 법칙을 쓸게요. 이 공통인수가 D잖아요. 다 D가 있으니까 곱하기 D로 묶고 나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되겠고 이거 분배 법칙 D로 묶고 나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2가 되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고 얘가 마이너스 4가 되니까 2, 4, 8이 답이 되겠죠. 그 다음에 어떤 유리수에서 3.14 도하라 했는데 실수로 빼버렸어요. 빼가지고 마이너스 20분의 47 나왔는데 바르게 계산하래요. 바르게 계산은 뭐가 바르게 계산이죠? 네모 더하기 3.14가 이게 바르게 계산한 거죠. 먼저 네모를 구하면 어떻게 되죠? 네모는 이거 넘기면 3.14가 되겠죠. 빼기 요거 분수로 바꿀게요. 이게 몇 분의 몇이죠? 위아래 5를 곱하면 100분의 5, 7에 35, 5, 4, 20, 235니까 마이너스 2.35가 되겠죠. 2.35가 되겠고 3.14에서 2.35 빼면 얼마죠? 3.14에서 2.35 빼면은 9가 되겠고 7이 되겠고 0.79가 되죠. 그래서 얘가 0.79가 되겠고 그러면 이게 0.79 더하기 얼마죠? 0.79 더하기 3.14가 바르게 계산한 거니까 3.93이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친구들에게 카이스트 수학 박사가는 최고의 강의가 유튜브 수학물들이 있다고 꼭 전해주시고 앞으로 영상 강의 계속 업로드 되니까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누르고 동행하시기 바랍니다. 동행하시면 여러분 무조건 승리합니다. 승리하시면 여러분 수학의 최고가 될 수 있습니다. 수학의 최고가 되면 여러분 자신감도 회복되고 여러분 꿈도 이룰 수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